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사회에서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한 잔의 휴식 커피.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함께할 만큼 우리에게 익숙한 존재인 이 커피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생겨나 어떤 과정을 통해 우리 앞에 놓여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푸른 잎과 붉은 열매를 가진 커피나무, 그 열매가 체리와 닮았다 하여 커피 체리라고도 불리웁니다. 농부는 이 붉은 열매를 한 알 한 알 정성스레 수확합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열매를 물과 햇빛을 이용하여 정제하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합니다. 이를 프로세싱, 가공 과정이라 부르며 커피 체리에서 생두를 얻기 위한 전처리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 농부는 비로소 생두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로스터기의 다양한 열 에너지를 이용하여 생두를 로스팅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원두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원두를 잘게 분쇄한 다음 물을 부어 추출, 바리스타는 커피를 뽑아냅니다. 이렇게 수많은 과정을 거쳐 우리 앞에 놓여지는 커피의 순환고리. 우리는 이 과정을 커피 체인이라고 부릅니다. 커피를 공부하기 위해 관련 도서를 펼쳐보면 가장 먼저 등장하는 두 이름, 바로 아라비카와 로부스타입니다. 아주 먼 옛날 기원전 칠 세기경 커피의 고향 에티오피아에서 발견된 커피나무는 여러 나라를 거치며 옮겨 다니게 되고 사람들 손에 연구되고 개량되어 품종을 가지게 됩니다. 이후 농부들의 손길을 받으며 각 대륙 높은 고원지대 산 아래서 정성껏 길러지는 커피나무. 이 나무는 낮에는 광합성을 하고 밤에는 호흡하며 포도당을 축적하게 됩니다. 커피나무는 이를 이용해 여러 가지 화합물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화합물들은 풍부한 단맛을 주는 당과 상큼한 신맛을 주는 산, 고소한 풍미와 적절한 바디감을 주는 지질까지 다양한 형태로 세포막 안에 저장되어집니다. 이 모양새가 마치 벌집과 비슷하다 하여 허니콤이라 부릅니다. 해발 이천 미터 이상의 높은 고원지대에서 다른 나무들의 그늘 아래 극한의 생육 조건을 견디고 조금씩 조금씩 환상적인 향미의 잠재력을 키워나가는 커피나무. 어쩌면 우리는 이러한 나무의 희생을 너무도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모든 커피의 기원 에티오피아. 이곳은 신이 허락한 기후를 가졌다 라고 불려집니다. 커피나무를 잘 키워낼 수 있는 높은 고도와 커피 열매를 수확하여 무리 없이 열매를 건조할 수 있는 기후를 가진 곳이기 때문이죠. 에티오피아의 농부는 정성껏 길러진 커피 열매를 수확합니다. 이후 서둘러 물을 사용해 정제하거나 햇볕에 건조하려고 합니다. 서두르지 않으면 과일의 일종인 커피 체리가 미생물들로 인해 의도치 않은 발효나 부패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커피 체리는 수확하는 순간부터 발효가 시작됩니다. 열매에 있는 효모 내부의 효소가 당을 먹고 자라며 독특한 산과 향을 만들어냅니다. 이에 농부는 여러 가지 발효 방법들을 시도하며 새로운 가공 과정을 연구합니다. 높은 단맛을 내기 위해 과육을 벗기지 않은 채로 건조하기도 하고 독특한 신맛과 풍미를 만들어내기 위해 산소를 차단하고 밀폐된 공간 안에서 무산소 발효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농부들의 정성과 많은 연구 덕분에 우리는 조금 더 특별한 커피와 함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로스터의 몫입니다. 수번의 낮과 밤을 견디며 맛과 향미의 잠재력을 키워나간 생두를 열이라는 에너지를 통해 성분들을 분해하고 생성하며 커피는 풍부한 맛과 향미 성분을 가지게 됩니다. 방법과 종류는 다르지만 로스팅이란 한 가지를 의미합니다. 열 에너지를 바탕으로 생두 내부의 성분들을 분해하고 또 어떤 성분들을 생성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생두가 가진 아미노산의 아미노기라는 작용기로 인해 발생하는 마일라드 반응과 당의 분해 과정인 caramelize 반응, 그리고 각종 성분의 분해 과정을 통해 생두는 비로소 원두가 됩니다. 이 원두는 풍부한 단맛을 가진 당류와 상큼한 신맛을 주는 산, 카페인, 트리고넬린의 알칼로이드, 에스테르, 알데히드, 케톤 등 다양한 향미를 가지는 방향족까지 여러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을 추출로서 재해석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리스타의 역할입니다. 바리스타는 로스터의 물음에 따라 다양한 추출이라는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선택한 원두가 가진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거나 로스팅 포인트와 같이 원두가 가진 특성을 고려하여 원두를 물에 어떻게 녹여내는지는 그들의 선택입니다. 그들은 사용하는 물의 상태를 경도와 알칼리도라는 척도로 파악하기도 하고 추출된 커피의 수율과 농도를 파악하기 위해 티디에스 측정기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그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하고 특별한 커피 한 잔을 위해 노력합니다. 이렇게 우리 앞에 놓인 커피 한 잔은 수많은 과정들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농부의 노력과 로스터의 고민, 그리고 바리스타의 정성을 통해 완성되는 커피. 우리는 아름다운 커피 체인 아래 한 잔의 커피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우리의 피곤함을 깨워주는 카페인 음료가 아닌 풍부한 맛과 향미를 위해 많은 이들의 노력과 정성이 담긴 소중한 커피로 인식되길 바랍니다. 따뜻한 커피, 어니커피였습니다.